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팔월 일일 초등부 온라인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어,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오늘 우리 세빈이가 함께 우리 초등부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록 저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드릴 수 있는 마음과 환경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초등부가 마음 모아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과 함께 해주시고 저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곧 있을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빛 대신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에게도 새 힘을 주세요. 지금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찬양하는 제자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오늘 본문을 보고 함께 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십육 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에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십칠 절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십팔 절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며. 십구 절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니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이십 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십일 절입니다. 오늘 마지막 구절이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말씀 본문 중에서 우리가 핵심으로, 핵심으로 함께 살펴볼 아주 중요한 본문이 바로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나를 위해서 지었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를 위해서 지으셨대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우리를 택했다고 오늘 본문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찬양하는 제자, 찬양에 관해서 또한 이사야 사십삼 장의 이사야 선지자 시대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고자 하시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은 언제 하나님께 찬양을 부르시나요? 우리가 다음 주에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 함께 줌에서 만나서 몸찬양도 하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렇게 했었죠. 오늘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해 찬송하게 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말씀하셨어요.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찬양을 했던 걸까요? 안 했던 걸까요? 맞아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위해 찬양하게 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오늘 분명하게 누구를 위해서 찬송하라고 하셨죠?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찬송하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핵심으로 살펴볼 이십일 절, 너희가 나를 위해 찬송하게 할 거야 라는 그 말씀의 구절 내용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하나님을 위해 찬송을 하게 할 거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인데, 오늘 그 의미가 무엇이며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는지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사야 선지자 시대의 이사야 사십삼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당시 가장 강력한 나라였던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어요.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바벨론에 무려 칠십 년 동안 포로로 인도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사야 사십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하셨어요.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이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배도 잘 드렸고 주일날 교회도 잘 가고 하나님께 제사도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난 너희의 왕이야, 그리고 나는 너희를 지은 창조자야 라고 왜 말씀하고 계실까요? 내가 이 지구를 만들고 내가 이 우주를 만들고 내가 너를 만들었고 너희들은 곧 내 것이고 내가 만든 거야 라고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창조주시고 하나님께서 만물을 지으셨다는 그 창조의 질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겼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도 잘 드리고 하나님께 제물도 잘 드리고 제사도 잘 지내고 교회도 잘 다녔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인 하나님만 경배하는 그 질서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겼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백성들이 만들어낸 인간의 우상으로, 우상을 가지고 다른 나라 강대국에 있던 우상들의 마음이 다 빼앗겨 버렸어요. 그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바벨론의 포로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바벨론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려 칠십 년 동안 포로로 잡아가게 하시냐고요? 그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의 부모님이 혹시 여러분이 무언 잘못을 했는데, 어떤 잘못을 했는데 만약 부모님이 혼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이 그 잘못이 잘못인지도 모르고 다음에 또 그 잘못을 반복하며 살아가겠죠. 그러나 부모님이 엄격하게 그 잘못에 대해서 혼을 내신다면, 이 잘못한 것을 바르게 가르쳐 주시고 올바르게 인도해 주신다면 다음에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겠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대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인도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포로로 이끄셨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빌론의 포로가 되었는데도 이 하나님께 향한 이, 이 고백이 하나님의 입술의 그 고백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그들이 제사도 잘 지내고 교회도 잘 다니고 예배도 잘 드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입술의 이 고백은 그들의 삶으로 다 나타나겠죠. 그들의 삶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이 아니었던 거예요. 만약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하나님을 정말 바라본다면 우리가 힘들 때, 그리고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는 오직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면, 그리고 그런 삶을 산다면, 그런 삶이 나타나서 우리의 입술의 고백은 하나님께 찬양으로, 하나님께 찬송으로 나타날 거예요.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는 이 백성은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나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찬양의 고백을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을 백성들의 창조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을 위해 자신의 멋대로 자신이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그 상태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우상들을, 우상들의 마음을 뺏기고 인간이 만들어낸 우상들의 마음을 뺏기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를 그대로 그냥 보고 계실 수 없기 때문에, 그 죄인된 모습대로 그대로 보고 계실 수 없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벨론의 포로로 인도하셨고 또 그런 포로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삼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모세 시대 애굽에서 나올 때 모세를 통해서 이 홍해 바다에서 애굽의 병사들, 수많은 말과 군대와 병사들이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이 그들을 일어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오늘 기록하고 있죠. 십팔 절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오늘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애굽에서 예전에 너희 조상들이 모세의 그런 조상들이 구원받았던 그 예전 일을 기억하지 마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에 포로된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받았던 거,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나왔던 그 가장 큰 구원의 그 사건을 기억하지 마. 너희 조상들이 했던 거 그냥 기억하지 말고 살아 라고 하는 의미가 당연히 아니겠죠. 하나님께서 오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예전에, 이전에, 과거에 받았던 것을 기억하지 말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 말은 하나님께서 이제 바벨론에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구원의 일을 행하실 것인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에 예전에 조상들로부터 받았던 그 구원에 아직도 기대어 과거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구원의 일을 행하셔야 되는데, 행하셔야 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에 애굽에서 나왔던 그 구원받았던 것, 내가 예전에 교회에 다녔을 때 구원받았던 것, 내가 예전에 하나님 만났던 것, 거기에 사로잡혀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하나님의 일을, 구원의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바벨론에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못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가 잡혀가게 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실 하나님의 일이 분명히 있으세요. 그게 바로 구원의 일이죠. 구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일을 행하셔야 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겨버리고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경배하지 않고 이전에 구원받았던 거 모세를 통해서 그때 옛날에 내가 구원받았었지, 옛날에 나 하나님 자녀 됐었지 라는 것에만 사로잡혀 오늘 내가 하나님의 입술의 고백에 열매를 맺고 있지 않고 오늘 하나님께 찬양드리지 않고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옛날 일 기억하지 마. 내가 오늘 너에게 새 일, 바로 구원의 일을 행할 건데 옛날에 너희가 구원받았던 거 가지고 살지 마 라고 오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전에 내가 구원받았던 것, 내가 예전에 하나님 만났던 것, 그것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셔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하나님께 찬양하고 있지 않고 오늘 하나님만 바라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내, 너는 내 것이야. 나는 그리고 창조주야. 내가 이 만물을 지었고 너는 내 것이야. 그러니까 너희는 나를 위해 찬양을 불러야 돼. 그리고 내가 너희를 향해서 너희가 나를 찬양 부르게 할 거야. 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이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지 않다면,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찬양하고 있지 않다면 어, 왜 나는 하나님께 찬양이 안 나오지? 어, 왜 나는 하나님을 향해서 입술에 고백이 없지? 왜 나는 하나님을 향해 찬양 부르지 않지? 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쩌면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는 확인하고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정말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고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서 찬송은 하나님을 향하여 기쁨과 감사를 표현하는 행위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기쁨과 감사를 표현하는 행위는 너무너무 많죠. 그것은 절대 가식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거예요. 누군가 나에게 어떤 선물만 줘도 우리는 기쁨으로 그 감사의 표현을 하죠. 너무너무 고맙다는 정말 진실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표현이죠. 그런 것처럼 오늘 그냥 찬송이 기쁨과 감사를 표현하는 행위라고 해서 그냥 성경 읽기 몇 장 하고 그냥 교회 가고 오늘 말씀 듣고 그것으로 기쁨과 감사를 표현할 수는 없겠죠. 마음에서, 마음에서 나오는 게 바로 찬양이라는 거예요. 찬송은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기쁨과 감사가 나타나는, 나타날 수밖에 없는 표현의 행위예요. 이 찬양의 입술의 고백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내 삶에서 나타나게 될 거예요. 그게 바로 찬송이고 찬양이죠.
절대 내 마음은 기쁘지 않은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입술의 고백의 열매는 나올 수 없겠죠. 내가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말 마음에서 이 감사가 흘러 넘쳐서 내 삶에서 그런 입술의 고백들이 나오는 거지, 거짓된 마음으로 가식적으로 노래 부를 순 없는 거죠. 전도사님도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처음에 어, 나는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데, 나는 하나님께 찬송을 부르는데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건 그냥 내 삶에서 씨씨엠을 부르고 하나님을 향해서 그냥 하나님의 찬양을 그냥 부르는 것 뿐이지, 정말 내가 그 가사처럼 하나님의 찬송처럼 그런 기쁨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말 즐거움으로 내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리고 내가 그런 삶을 나타내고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많은 확인이 필요했어요. 우리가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떻게 하나님께 찬송을 드릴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를 위해서 찬양을 부르라고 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을 부르라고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위하여 우리를 찬양 부르게 하겠다고 오늘 성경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시편 백오십 편 이 편에는 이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우리가 정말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정말 우리가 그 속에 살아가고 있다면, 그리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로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 되심을, 능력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오늘 이사야 사십삼 편 사십삼 장에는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 거야 라는 그 말이 얼마나 감사가 되고 감동이 되는 말인지 몰라요. 왜냐면 우리 인생은 우리 인생은 내 건데, 내 인생 내 건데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에는 너는 내 거고 나는 너희의 왕이고 너희는 나를 위해 찬양해야 돼 라고, 너희가 나를 위해 찬양하게 만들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포로된 바빌론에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셔야, 하셔야 하기 때문이에요. 바로 구원의 일을, 구원의 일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 지금도 이 자리에 역사하고 계세요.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찬양하고 그런 삶을 살도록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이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서 우리 삶에서 이 입술의 고백에 이 찬양의 열매가 나타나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창조주이시고 이 우주 만물을 지으신 분이라는 것을 너는 내 거야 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위해서 그런 삶을 살도록 함께 이 시간 기도하고 오늘 초등부 온라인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 초등부 온라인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창조주이시고 만유의 주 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너는 내 것이며 하나님을 위하여 찬양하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발걸음 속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가정과 학교와 우리의 모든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는 이스라엘의 포로된 하나님, 우리는 바벨론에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기고 우리의 마음대로 내 인생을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주 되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우리 주관자의, 주관자 되심을 믿으며 능력 되시는 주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할 수 있는 우리 가스펠교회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함으로 팔월 일일 초등부 온라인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는 여름 성경학교로 따로 온라인 예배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후 두 시 반에 함께 줌을 통해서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될 예정이니 여러분 홍보 영상을 보시고 가정에서 예쁜 티셔츠를 입고 그리고 풍선과 가랜드를 붙여놓고 온라인 줌을 통해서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 때 만나길 원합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어, 거의 한 일 년 넘게를 함께 줌으로 목요일마다 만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줌 하는 게 어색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 우리 태영아 유치부나 우리 청소년부 언니 오빠들, 우리 형제가 있거나 또 자매가 있는, 남매가 있는 친구들은 함께 나와서 같이 도와주시고 또 그렇게 여름 성경학교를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 성경학교 때 만나요.
안녕하세요. 태영아 유치부
초등부
청소년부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가스펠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팔월 팔일 가스펠 여름 성경학교가 온라인으로 시작됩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가족과 함께하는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해도 각자의 삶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각자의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것입니다. 각 가정에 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의지하며 함께 기도로 준비하기를 바랍니다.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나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빛 되신 예수님을 섬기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빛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주일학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가스펠 여름성경학교
팔월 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줌에서 만나요. 잠깐만요.
주일학교를 사랑하는 가스펠 가족 여러분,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에 각 가정으로 여름 성경학교를 위한 활동지와 물품, 그리고 티셔츠가 배송됩니다. 여름 성경학교 당일 모든 주일학교 아이들은 전달받은 티셔츠를 입고 집안의 한 장소를 지정해 가족들과 함께 가랜드와 풍선으로 집을 꾸미며 준비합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한자리에 모여 온라인 성경학교를 참여할 수 있는 스마트 기기를 준비해주세요. 팔월 팔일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줌 링크를 안내해드리면 줌 링크로 접속해서 비디오를 켜고 오디오에 접속해주세요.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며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해주세요.